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단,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새의 아들이 놉에 와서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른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더이다. 아멘. 네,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두 개의 공동체가 비교가 됩니다. 하나는 다윗을 찾아온 사람들이 형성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도망자들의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모든 권력과 힘을 가진 사울 임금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의 모습, 이 대비되는 두 개의 공동체의 모습이 오늘 펼쳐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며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 다윗은 블레셋으로 망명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발각이 되고 그는 미친 채 하다가 그 자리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가드의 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사람 연기를 하면서 겨우 목숨을 건진 거죠. 그 다음에 그가 찾아간 곳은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은 어디냐면 이스라엘의 베들레헴과 블레셋 그 가드 사이 정도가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위치상으로 볼 때 음, 원래는 이스라엘의 어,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이 이렇게 맞닿아 있으면 거의 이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국경에 가까운 곳입니다. 예전에는 이스라엘의 장소였었는데, 지역이었는데 블레셋의 힘이 강해지면서 그 아둘람을 블레셋이 차지한 겁니다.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겨우 미친 채 하면서 도망하여 나왔지만 확 이스라엘 땅으로 도망하지 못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관심이 적은 이스라엘과 맞닿아 있는 그 장소, 그 애매한 곳에 어, 다윗이 자리를 잡게 된 겁니다. 이 장소를 잡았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윗의 형편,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나는 블레셋으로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 나라 이스라엘로 확 들어갈 수도 없고, 그 어딘가 애매한 곳에 자리를 잡고 살아가야 할 것 같은 그런 형태가 바로 이 다윗이 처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아둘람이라고 하는 곳을 고고학자들이 찾아보니까 한 굴이 발견되었는데 그 굴에 사백여 명 이상이 함께 거주할 수 있는 그런 크기의 굴이 발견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이 사백 명이 다윗을 따랐다라고 했는데 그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먼저는 그의 형제들 그리고 부모님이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제 다윗은 반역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반역자의 가족들은 함께 몰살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윗의 가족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발을 붙이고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아들 다윗을 찾아와서 함께 도피하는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찾아왔던 사람들은 환난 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 이 사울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의 상황에서 너무나 큰 핍박을 받았던 사람들, 경제적으로 곤란한 일을 당했던 사람들, 그리고 원통하다 했으니 제대로 재판이나 이런 것들을 받지 못하고 어, 부당한 대우를 받았던 사람들, 이러한 많은 사람들까지 다윗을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어, 사울이 통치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상황, 나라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단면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둘람굴로 사람들이 찾아왔고, 이 크지 않은 굴에 사백 명이 왔다라고 했을 때 어, 성경의 특징을 여러분도 아시지만 숫자를 이야기할 때 남자 장정만을 숫자에 집어넣습니다. 이 도피해온 사람들의 아내와 어, 자식들을 포함하면 충분히 두 배 정도의 숫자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다니기가 참 힘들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움직여간 곳은 어디냐면 모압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서쪽 편에는 블레셋이 있는 거고, 반대로 동쪽 편에 사해를 건너가면 모압 땅이 그쪽에 있습니다. 왜 다윗이 모압으로 갔을까? 일단 그 목적은 자신의 부모님을 모압 왕에게 좀 의탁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압과 다윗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어, 다윗의 증조할머니 정도 될까요? 룻이, 보아스의 아내였던 룻이 모압 사람입니다. 그래서 혈연적으로 모압과 어느 정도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와 이스라엘의 정치적인 외교적인 관계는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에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모압으로서는 다윗을 잘 돌봐주는 것이 그들의 국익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모압으로 망명을 시도합니다. 부모님을 맡겼습니다. 그렇게 모압에 있는 한 요새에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다른 곳으로 가라고 합니다. 갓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여기에 있지 말고 유다 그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합니다. 다윗이 선택했던 곳이 블레셋, 아둘람, 모압, 그 이스라엘 영토를 밟지 않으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를 너는 유다 땅으로 헤렛 수풀 쪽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을 어, 따르는 사람들과 다윗에게 권면하신 그 내용입니다.
어, 이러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어, 이 공동체의 인도자인 다윗에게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이유는 마치 어, 아브라함이 기근을 맞이해서 애굽 땅으로 내려갔지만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가게끔 하셨던 그것과 닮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땅은 가나안인데 기근을 맞아서 그 땅을 떠납니다. 힘든 삶의 상황 때문에 도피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를 가나안으로 불러일으키죠. 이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기 때문에 힘들어도 이 땅에서 견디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있기에 그곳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숨을 연명하고 싶겠고 가족을 지키고 싶겠고 하는 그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요 이스라엘의 목자로 그를 연단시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 사람들이 다윗을 따르고 하나님은 다시 그를 어, 그를 어디에 왕으로 세우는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 때문에 그 위험한 곳으로 가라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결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다윗이 기대하거나 바라지 않았던 상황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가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공동체이고요. 또 하나의 공동체는 사울이 있는 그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육 절에 보면 사울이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으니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다윗이 있었던 곳은 아둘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울이 있는 곳은 기브아의 높은 곳에 있다라고 그렇게 대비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왕이 직무를 보던 곳을 말하는 겁니다. 사울은 왕으로서 직무를 보며 손에는 단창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도열해서 쫙 앞에 서 있죠. 근데 이 서 있는 신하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베냐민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기 때문에 베냐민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수 있겠죠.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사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왕이지만 이 열두 지파의 고른 지지를 받은 것이 아니라 겨우 자기 지파 사람들을 세워놓고 왕 노릇을 할 수 있는 이 모든 지파의 통합을 이루기보다는 여전히 그 왕권이 견고하지 못한, 인정을 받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 베냐민 사람들에게 아주 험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비하하면서 부를 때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밭을 줄 것 같냐? 포도원을 줄 것 같냐? 너희들을 천부장을 시켜줄 것 같냐? 백부장을 시켜줄 것 같냐? 이 말은 뭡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 땅도 주고 직분도 주고 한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왜 너희는 내 마음에 들지 않게 그렇게 행동을 하느냐? 지금 사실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이야기를 하듯 보이는데요. 어찌하여 너희는 다 공모해서 나를 대적하냐? 자기 신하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요나단이 다윗과 언약, 맹세를 한 바 있는데 왜 너희는 그것을 나에게 알려주어서 그것을 막지 못하게 했느냐? 그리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인데 내 아들 요나단이 오늘이라도 누군가를 가지고서 나를 죽일 수 있는데 왜 그런 일을 고발하거나 알려주지 않느냐? 사실이 확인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생각 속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심지어 베냐민 지파 내 앞에 서 있는 신하들까지도 나를 위해하는 자로, 내 자리를 지켜주지 못할 자로, 나에게 어려움이 와도 나를 막아주지 않을 자로 이렇게 스스로 생각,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이 사람의 상황이 불안한지, 왕좌에 앉아있는 사울의 모습이 아둘람 굴과 모압 땅으로 전전긍긍하며 돌아다니고 있는 다윗보다 나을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모습 가운데 한 사람이 어, 나타납니다. 모든 사람이 이 사울의 모습 앞에서 입을 열어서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 뭔가를 이야기를 할 텐데, 합당한 행동을 요구를 해야 거기에 뭔가 왈가왈부를 할 텐데 아무런 그런 것도 없는 상황에서 어, 호통만 치니 모든 신하들이 입을 다물고 있는 상황, 그 침묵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때 한 사람이 입을 엽니다. 어, 에돔 사람 도엑인데 이 사람은 바로 다윗이 놉 땅에 아히멜렉 제사장을 찾아가서 먹을 것 좀 주십시오.
어, 어떤 무기가 있습니까? 해서 골리앗의 칼을 받아왔던, 그때 자기를 위해서 떡을 주고 칼을 주었던 그 어, 아히멜렉 제사장과 다윗의 만남을 지켜봤던 사울의 목자장입니다. 에돔 사람. 어, 이 사람이 자기가 눈으로 봤던 것, 목격했던 것을 사울에게 고발합니다. 내가 이렇게 다윗을 도와주는 누군가를 봤습니다. 아, 그것을 이야기하죠. 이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이 상당히 간교한 것 같습니다. 저 다윗, 어, 사울의 분노가 어떻게 풀릴까? 누군가 그의 분을 풀 수 있는 대상, 정말 그의 적이 존재한다라고 알려주고 그 적을 가서 치면 사울의 그 분노가 가라앉고 자기는 출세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 한 사람은 도망자인데 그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한 사람은 왕인데 그 사람 앞에는 사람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이미 많은 사람들은 사울에게 접근하지 않기로 결단을 내린 것처럼 보입니다. 아마 아둘람 굴은 시끄러웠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의 상황들을 나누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마음에 상처들이 많으니 얼마나 모난 사람도 많고 그렇겠습니까? 그 한 공동체와 절대 권력 앞에서 입을 다물고 있는 그 공동체 가운데 어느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일까? 둘 다 완전해 보이지는 않지만 한 공동체에는 참된 목자가 있는 겁니다. 다윗이라는 목자가 있고 이 다른 공동체에는 목자가 없고, 목자가 있다 하면 가짜 목자가 있는 것입니다. 거짓 목자가, 자기 자신만을 살리려고 하는 목자가 있는 것이고, 여기 다윗은 나와 함께하는 양들을 돌보고 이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목자가 있는 것입니다. 목자가 있을 때 그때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양들은 자기를 돌볼 목자가 누구인지, 이 사람이 진짜 날 위해 생명을 바칠 목자인지 알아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사람들은 단지 예수님의 기적 때문에만 몰려들지는 않았겠죠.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봤을까요? 이분이 참된 목자다라고 하는 것을 봤겠죠. 예수님은 자신을 따라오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번번이 이야기하셨던 부분들도 있죠. 내가 이들을 보고 민망히 여긴다. 내 창자가 떨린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다윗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찾아오고 함께 하는 것입니다.
어, 옥한흠 목사님, 돌아가신 옥한흠 목사님이 하셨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신은 목회를 하는데 큰 목회, 크다라고 하는 게 뭐 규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 그 목회를 하는 자신을 바라보면서 나는 참 불행한 사람이다라는 고백을 하셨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목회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 한 영혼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인데 사람이 하도 많이 몰려서 교회가 커지다 보니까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쏟는 일에서 자꾸만 자기 자신이 멀어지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는 참 이 큰 목회가 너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이건 너무 힘들고 좋지 않은 것 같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어, 사람들이 자신의 설교를 듣고 사역을 듣고 와서 자기를 칭찬하는 것을 들으면서 한 영혼을 사랑하고 나중에 주님께 가서 칭찬을 받고 상급을 받아야 하는데 자기는 이 땅에서 너무 많은 인정을 받아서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 앞에 가서 무슨 상을 받을 것이 있나 본인의 마음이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것이 사람들이 옥한흠 목사님을 찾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 뭐 완전한 분이다라고 평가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목자의 마음이 많은 분들에게 읽혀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것을 보면서 제 자신이 참 많이 부족하구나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 정말 한 영혼을 사랑하는 목자로서 사역을 해야 하는데 정말 그렇게 해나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또다시 한번 돌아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돌아보게 됩니다. 아, 우리에게는 참된 목자가 있으시죠. 예수님이십니다. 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고 이 세상에 참된 안식처가 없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저희들에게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목자와 함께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른 곳에 우리의 쉼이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영혼을 맡길 수 있고 그 안에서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베풀었던 것처럼 우리가 있는 이 자리 안에서 예, 누군가를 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자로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걸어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